위승격은 교상압 치료 관계 또는 길항적 관계로 볼 때, 왜냐하면 폐의 정기가 허한 상태. 그런데 왜, 왜 허해? 위토경이 사기로서의 실, 즉 말리는 기운이 너무 강해. 여기선 정상적으로 만들어도 너무 말리니까 여기가 허에 빠져. 예? 예, 보세요. 헤어드라이어 뜨거운 바람이 얼굴을 녹여버릴 지경이야. 폐를 녹여버릴 지경이야. 이럴 때는 위승격을 씁니다. 여기 오행의 상생상극도 보면 실사기자, 즉 실사기자에서 위가 나온 자식은 대장금이야. 그렇죠? 대장금. 그리고 다음 목경은 위와 극하는 관계야. 그 두 개를 다 이용하는 거야. 실사기자, 너무 사기가 실하면 자식에 해당하는 경맥의 경혈, 즉 대장금경이니까 금에 해당하는 상량, 자경의 여태의 S극면을 부착하고, 그리고 담이 위를 극하는 관계잖아. 헤어드라이어로 얼굴을 녹여버릴 정도로 온몸을 녹이고 있어. 그러니까 극하는 관계가 너 그러면 안 돼 하고 야단치는 거예요. 그래서 위승격에서는, 위사법에서는 임읍과 함곡의 N극면을 부착하는 거예요. 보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위정격에서는 너무 괴롭히니까 임읍과 함곡에 S극을 붙였는데, 이땐 너무 말려서 몸이 부서질 지경이야, 녹을 지경이야. 그러니까 대장금경을 사하고, 즉 상량을 사하고 여태를 사한단 말이에요. S극을 붙여요. 위가 화력이 너무 강한 말리는 기운이야. 그래서 담이 적절히 견제해줘야 돼. 그래서 임읍과 함곡을 여기서는 오히려 보호해준다. 네, 위승격에서 N극면을 부착해야 될 경혈도 말씀드린 대로 함곡과 임읍혈. 이것은 찾는 법, 정격편에서 봤으니까 패스. 그러면 상량과 여태혈은 사하는데 S극을 붙이는데 상량혈. 상량혈은 대장금경의 금혈입니다. 비교적 취혈하기 쉬운 경혈로 그림에서 보듯 두 번째 손가락 손톱 근 안쪽 모퉁이에 위치했습니다. 참고로 손톱이나 발톱에 위치한 경혈을 논할 때 손톱근 안쪽이란, 여기 보세요. 여기 손톱근 안쪽이란 엄지 쪽 방향을 가리키는 것이고 바깥쪽이란 새끼손가락 방향을 말합니다. 상량혈에는 자기력의 S극면이 닿도록 부착합니다. 그러니까 엄지손가락 쪽에 손톱근, 즉 이렇게 금 긋고 이렇게 금을 그어요. 여기 십자 표시되는 곳, 여기가 상량이거든요. 엄지손가락 쪽을 향한 쪽이니까 안쪽에 해당한다. 여태혈은 위토경의 금혈입니다. 그림에서 보듯 둘째 발가락, 발톱근 바깥 모퉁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기력의 S극면이 닿도록 부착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다 붙이면 안 돼요. 이건 안쪽이고 자석에 S극면이 닿도록 부착합니다. 여태혈입니다.
위승격은 위정격과 반대로 임읍과 함곡은 자석에 N극면을 부착하고 여태와 상향은 자석에 S극면을 부착합니다.
네, 그러면 시범을 보여주시죠.
함곡혈은 자석에 N극면을 부착합니다. 임읍혈은 자석에 N극면을 부착합니다.
위승격입니다. 혼돈 없으시기 바랍니다.
상향혈은 자석에 S극면을 부착합니다.
네, 이와 같이 함곡과 임읍혈에는 자석의 N극면, 그리고 여태와 상량혈에는 자석의 S극면을 부착했습니다. 위승격이었습니다.
네, <laughs> 무좀이 있어 이 친구. 양명조 과잉의 신체적 특징과 대표적인 병증. 신체적 특징. 일단 여러분들이 고수의 반열에 오르기 전까지는 일단 여기에 충실하세요. 네. 표준 체중 대비 보통 혹은 그 이하로 마른 체형으로 상추에 화기가 있으며 허리의 유연성이 적고 식사량이 많아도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도 있고 저산증, 위산이 적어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체질도 있다. 복진으로는 복부동계, 제부동계 등이 감지되기도 하며 복근은 판상, 빨래판처럼 딱딱한, 예? 예, 그러한 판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병증은 저산증 위염, 잠곰미탕증, 보중익기탕증의 위염일 때 여기 위승격을 쓰면 잘 듣습니다. 이급 후중의 변비, 조위승기탕증의 변비라고 했는데 이급 후중의 변비는 똥을 누러 갔는데 힘주에 조금 딱딱한 변이 나온 다음에 똥꼬가 화끈거려. 닦고 돌아섰는데 또 똥 마려. 보면 조금 낑낑대고 끙끙대고 아, 아 인상 쓰면서 똥 놓아야 돼. 그것을 이급 후중의 변비라고 합니다. 예, 그림 보세요. 날씬하다. 네? <laughs> 위승격증은 임업함곡의 N극면, 상량여태의 S극면. 위토경 양명조 과잉의 대표적인 병증, 아토피. 마른 상태에서 열이 후끈후끈한 상태에서 아토피다. 열결 변비가 있다. 저산증 위험이 있고 관절염 등의 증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럴 때 위승격을 씁니다. 다음 테마는 자석요법티비 왕초보 시리즈 세 번째 테마 족태음습, 족태음습 비토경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족양명조 위토경편 마치고 다음 시간에 보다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